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탱고의 double chase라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double chase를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promenade 포지션에서 chase가 들어가요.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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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네, 여성 동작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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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네, 이 double chase의 남성 동작부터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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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타이밍을 불러드렸는데 여러분들 몇 발자국이 가는지 헷갈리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카운트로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한번 다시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는 slow로 출발을 하시고 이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chase와 double chase의 차이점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chase, 우리가 많이 경험했던 chase는요, 처음에 똑같이 출발을 해요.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 끝난 이 chase를 그 중간에 한 번 더 일으키면 double chase가 되는 겁니다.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slow, 하나, 둘, 셋, 넷 하고 여기서 다섯, 여섯 하고 마무리를 져야 되는데 한 번 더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 순간에는요, 또 다리 사이로 찔러 놓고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면 double chase가 되는 겁니다. 또 open promenade하고도 비교를 하기가 좋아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PP에서 나가면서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발을 붙이면 closed promenade라고 했잖아요. 자, open promenade는 slow, quick 몸을 닫았는데 여기서 오른발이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가면서 걸어가는 것을 open promenade라고 했습니다. 이 chase가 open promenade로 시작해서 outside spin을 넣으면 chase가 되는 겁니다. 좀 명쾌해지시죠? Slow, 하나, 둘, open promenade로 이렇게 오른발이 나갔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걸어가는 게 아니라 오른발이 걸어간 상태에서 회전을 오른쪽으로 일으켜 주면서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고 그 다음에 슬쩍 오른발을 당겨줬다가 또 한 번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또 이번에도 open promenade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outside spin처럼 이렇게 비켜줬다가 마지막에 오른발을 틈바구니로 집어넣어 가지고 마무리 져주시면 double chase가 되는 겁니다. 이 보폭도 또 중요한데요. 자, PP로 나가고 짠, 짠 이렇게 나갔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open promenade처럼 오른발이 이렇게 밀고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때 상대의 바깥쪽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때 오른발을 너무 우물쭈물하면서 이렇게 짧게 가시면 안 돼요. 오른발을 큼지막하게 쑥 들어가시고요. 자, 제가 비켜주는 순간에 왼발을 아주 짧게 놓습니다. 이때 제가 한번 넘어서고 그 다음에 제가 발을 짧게 놓는 순간에 여성이 저를 지나가게 돼요. 자, 지나가는데 계속 기다리는 것은 아니고 지나갔다 싶으면 그 다음에 오른발을 가운데다가 탁 하면서 걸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상대랑 저랑 close 포지션이 잠깐 비춰지고요. 자, 또 앞으로 걸어가면서 바깥쪽으로 또 한번 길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왼발을 또 짧게 들어가고 마지막에 사이로 찔러줄 때도 깊이 들어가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고 길게 들어가고 발을 뺄 때 그때 이 오른발이 또 역할이 중요한데요. 이 오른발이 그 다음에 재빨리 빠졌다가 상대 다리 사이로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때 heel pull을 하시는 거예요. Heel pull이 뭐냐? 힐을 자기 쪽으로 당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들어갔습니다. 왼발이 빠졌어요. 근데 이 오른발이 넉넉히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heel pull을 하시다가 상대가 지나갈 틈을 만들어주고 제가 재빨리 차고 들어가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 이때 slow, quick, quick, quick 빠지는 순간 상대를 흡수한다 이겁니다. 상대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흡수를 해 놓고 그 다음에 찌르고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마지막 끝부분에서 제가 promenade 포지션으로 끝냈는데 여기서 chassé를 하시고 whisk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부분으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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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여기서 마지막에 파고 들어가지 마시고 옆으로 들어가는 샤세를 하시고 그 다음에 whisk로 마무리를 지실 수도 있어요. 우리 head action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아까 제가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이렇게 수평으로 하실 수도 있지만 slow, 1, 2, 3, 4까지는 수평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5 들어가는 순간에 제가 파고 들어가야 되는 순간이 생겨요. 그때 오른발이 들어가는 5에서 왼쪽으로 sway를 바꿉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계속 파고 들어가니까 오른발이 들어갈 때까지, 파고 들어갈 때까지는 왼쪽을 봤다가 오른발이 들어가는 순간에 다시 한번 오른쪽을 보시고요. 자, 마지막에 빠질 때 다시 수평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샤세로 마무리 진다면 이 상태에서 옆으로 빠지다가 마지막에 whisk, promenade 포지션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고개를 왼쪽으로 샥 이렇게 돌려주시면 동작이 완성이 됩니다. 네, 여성 동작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성 오른쪽을 보고 이 promenade 포지션에서 출발하게 되죠. Slow, 1. 그 다음에 몸을 닫는 포지션이 나오고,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짧게, 오른발을 앞으로 길게, 다시 왼발을 또 뒤로 가게 됩니다. 다시 오른발을 또 뒤로 가시고요. 왼발을 짧게 또 뒤로 가십니다. 자, 마지막에 넘어서고 넘어서고 promenade 포지션. 네, 발자국을 한번 세어볼게요. 처음에 slow, 그 다음에 이제 카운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우리 여성은 비켜주는 타이밍에 CBMP가 한번 나옵니다. Slow, 1, 2 이렇게 몸을 닫았어요. 그 다음에 제가 왼발이 뒤로 나갈 차례인데 이때 오른발과 왼발을 이렇게 라인을 맞춰주는 CBMP가 되는 겁니다. 제가 정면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왼발을 빠지게 될 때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를 이렇게 오므린 상태에서 CBMP를 만들어줘야 남자가 싹 바깥쪽으로 지나갈 때 제가 중심을 딱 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왼발이 집어지는 순간 다리가 벌어지면 slow, quick, quick하고 왼쪽 다리가 이렇게 벌어지시면서 빠지게 되면 남성이 바깥쪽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너무 이탈을 하게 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앞으로 들어갈 때 아주 무리가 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발을 slow, 하나, 둘, 이 세 번째 발을 아주 조그맣고 아주 라인을 맞춰준 상태에서 이렇게 왼발을 빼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좀 조여져 있잖아요. 조여져 있는 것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는데 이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쪼아진 힘을 풀면서 오른쪽으로 나갔잖아요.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Slow, 1, 2, 여기서 아주 조그맣게 쪼았다, 이렇게 묶었다, 이런 말씀이고, 이 힘을 오른쪽으로 적극적으로 들어가면서 한 번 더 풀어주는 겁니다. 그때 이 두 다리가 벌어져 있어요. 정면샷으로 봤을 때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상대가 다리 사이로 들어오고요. 자, 오른발이 또 뒤로 갑니다. 자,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거예요. Double chase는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또 한 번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풀면서 비켜주고 마무리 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여성은 조여지는 그 부분만 잘 살리시면 chase는 아주 문제가 없습니다. 자, 다리를 한 번 더 확인해 보실게요. Slow, quick, quick. 여기서 조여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고 벌려주고, 이때는 사이로 들어오거든요. 그 다음에 뒤로 가다가 다시 왼발이 뒤로 갈 때 조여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가다가 벌려주고, 벌려주면 마무리까지 되시는 거죠. 네, 오늘 시연해 볼 동작은요, 맨 앞쪽에 quarter beat를 한번 넣고 오늘 배운 double chase, passing natural turn, far away, natural far away 등등 여러 가지가 들어가니까요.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남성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코너 쪽을 바라보시면서 quarter beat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Promenade position. 이 상태에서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and slow. Chase. 여기다가 link, passing natural turn, side cross로 끝낼 거예요. Far away, Venice cross, check, natural, far away, right lunge. 네, 여성 동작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에 quarter beat부터 시작해서 right lunge까지. Promenade 포지션에서 quarter beat, quick and quick, quick and quick and slow. Double chase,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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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Chassé로 넣고 link, passing natural turn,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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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lock으로 far away, Venice cross인데 check, natural, far away, right lunge.
네, 지금까지 탱고의 더블 체이스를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